정부지원사업 38억 원 선정! 와우! 저는 맥박이고요. 기업과 사업가의 성장, 최상화를 돕는 맥시마이저 박사입니다. 오늘은요, IT기업 38억 원 과제 선정! 경영지도사로서 PM과 무엇을 했을까요? 그 얘기를 풀어봅니다. 정부지원사업 38억 원 선정! 와우! 드디어 제가 도와드린 기업이 38억 원 합격 발표가 났어요. 그래서 협약 체결을 위한 협상 과정에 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어떻게 경영지도사 PM과 일을 벌였는지, 경영지도사로서 PM이 무엇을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짤막하게. 네, 정부에서 38억 원 규모의 지원 사업이 선정이 됐어요. 발표가 났는데 제가 도와드린 기업이 합격을 했습니다. 3개 기업이 컨소시엄을 해서 참여했고요. 그래서 단 6개월간 38억 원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정부의 이 관련 사업 예산 규모 굉장히 크고요. 그 중에 이 하나의 컨소시엄, 3개의 회사가 함께 팀을 이룬 이 컨소시엄에 38억 원을 6개월 만에 다 쓸 수 있게 도와주는 거예요. 기간은 짧죠. 좀 빨리 해야 되는 과제이기도 한데 굉장히 큰 대형 사업이다. 그리고요, 이것은 국가와 참여 기업 모두에게 이익이 있고 도움이 되는 것이고, 플러스 일자리 창출을 노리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일석삼조의 정부 지원 사업이다. 그리고 정부에서는 일자리 창출을 고려해서 예산을 또 많이 편성한 부분도 있다. 네, 그러면 경영지도사로서 제가 무엇을 했는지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것은 우리 경영지도사 혹은 우리 중소기업이 정부 지원 사업에 선정되기 위한 어떤 정답의 개념은 아니고요. 제 시각에서, 제 편향된 관점에서의 설명이라는 것 참고하고 들어주세요. 먼저 정부 지원 사업 컨설팅을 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이런 컨설팅 받는 기업도 많고 그런 업체도 제공하는 컨설팅 업체도 많잖아요. 물론 저희도 컨설팅 그런 걸 할 때도 물론 있겠지만 정부 지원 사업 컨설팅을 전혀 하지 않았고요. 반대로 기업에 이 관련된 정부 지원 사업 그 건과 관련된 비즈니스를 키우기 위한 데 있어서 특정한 영역의 PM을 계약하게 된 거죠. 프로젝트 매니저로서 일을 한번 하자라고 서로 얘기가 돼서 계약을 한 겁니다. 그래서 세 개의 회사의 컨소시엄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제가 컨트롤 타워로서 중간에 커뮤니케이션과 중개, 중재, 기획의 역할을 한 거죠.
그러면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었지? 어떻게 기업에서는 저한테 맡겼고 저는 어떻게 그런 일을 수주했지? 궁금하실 수 있죠. 간략하게 말씀드립니다. 먼저 저는 영업을 한 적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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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반대로 그 기업의 입장에서도 컨설팅을 맡기기 위해서 누구를 막 찾지도 않았었던 상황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비즈니스 모임에서 제가 디렉터 활동을 하면서 사업가들 돕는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특별하게 그분들에게 돈을 받거나 이러지 않으면서도 지원을 하고 있었죠. 그러면서 알고 있는 대표님이셨고요. 그런 사업적인 얘기를 많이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나누던 사이였고, 어느 날 제가 그 대표님께 연락을 드렸어요. 대표님, 언제 시간 될 때 한번 저 좀 만나시죠. 다음 주 언제 만나요? 이렇게 해서 서로 약속이 됐고, 제가 좀 계획하고 검토하던 부분에 있어서 이 대표님께서 그 본업과 달리 이쪽에 경험 있는 게 좀 있으셔서 제가 조언을 얻을 겸 경청을 하며, 아, 역시 대표님 대단합니다. 조언 감사합니다. 인정을 해드리고 그런 얘기를 좀 나눴고요. 식사도 하면서 또 그 대표님께서, 그런데 대표님 비즈니스가 구체적으로 뭐 하세요? 이런 얘기를 좀 나누게 됐죠. 그러다가, 아, 그러면 제가 이번에 이런 사업을 좀 검토하고 추진하려고 하는데 저희 지금 너무 바쁘기도 하고 또 대표님이라고 하면 한번 일을 같이 해보고 싶어요. 이런 일 같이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라는 얘기가 돼서 하게 된 겁니다. 우리 둘 다 어떤 계약을 하기 위해서 혹은 계약을 맡기기 위해서 어떤 목적을 갖고 있었던 게 아니지만 서로 얘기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런 일이 소통이 됐고 서로의 신뢰관계 가지고 한번 해보자 라고 얘기가 됐던 것이죠. 여기서 포인트. 그래서 저희 같은 경영지도사 컨설팅하는 회사들이든 기업이든 항상 혈안이 돼서 찾는 것보다는 항상 그런 기반을 깔아놓는 것, 그런 네트워크를 확보하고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겠고, 거기서 어떤 일이 나올지 또 그 분이 직접 저에게 일을 맡기지 않더라도 소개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항상 염두에 두고 또 제가 그 회사를 위해서 제가 아닌 다른 분을 추천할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항상 열려 있다. 기회의 땅은 우리가 만들어야 한다. 두 번째, 그런데 왜 컨설팅이 아니고 PM을 했을까요? 먼저 정부 지원 사업을 타겟으로 컨설팅하는 거는 불법 소지도 있고요. 혹은 불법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부적절한 경향, 위험성이 없지 않습니다. 물론 무조건 틀렸다라고 할 수 없는 사업들이긴 하지만 특히 컨설팅을 통해서 자금의 몇 프로 수익으로 가져가시거나 보험을 판매하시거나 대가로 그런 것은 적절치 않죠. 그리고 컨설팅이라는 것도 정부 돈 따내주기 위해서 일하는 것, 우리 그렇게 생각하고 말하는 경우도 많이 저도 들었는데 저는 좀 언짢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이 아니라 실제 기업에 필요로 하는 일을 돕다 보면 그 중에 정부 사업도 있을 수 있고 인증도 있을 수 있고 또 비즈니스 모델 재설계, 원가나 비용 절감에 어떤 지원 이런 것들 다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정부 지원 사업, 정부 자금을 타는 것을 하는 것, no, 이것은 아니었고요. 그 회사의 성과, 근데 그 회사가 성과 내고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이런 정부 지원 사업을 활용하는 것도 검토하고 있었던 부분이고, 그러기 위한 지원을 경영 지도사로서 하는 것에 대해서 yes를 한 것이죠. 그럼 무슨 일을 했을까요? 먼저 컨소시엄 된 그 기업, 세 개 기업 간에 기획일, 컨트롤, 총괄 정리 이런 역할을 했어요. 실제 기술력들은 그 회사들이 각각이 갖고 있지 제가 기술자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전체적인 내용을 총괄해서 각각의 책임자 담당자들에게 이런 부분의 기술적인 검토해 주시고 또 갖고 오신 걸 보고 아, 이걸 이렇게 이렇게 조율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더 보완해 주세요. 라는 요청, 또 전체적인 그림 차원에서 저도 작성을 한 것들이 있고요. 이런 역할들을 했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주관기업과 저는 PM의 계약을 한 거고요. 또 주관기관이 메인으로 신청을 하게 되어 있는 사업이기도 하기 때문에 주관기관 대표자와 커뮤니케이션을 해서 이 기업 대표자가 원하시는 방향성, 또 고민거리, 그리고 참여하시는 그 기관들의 책임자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을 돕는 역할을 한 것이죠. 또 감사하게도, 그리고 이것이 기업의 대표자 역할이기도 한데 PM으로서도 하다 보면 이 소통이나 업무 처리에 있어서 좀 지연이 되거나 잘 풀리지 않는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주관기관 대표자가 또 PM을 대신해서 대표이기 때문에 자금이나 어떤 총괄 컨트롤 타워는 총괄 책임자이기 때문에 PM님 그거가 잘 얘기가 안 되거나 어려움이 있으면 저한테 얘기했어요. 제가 전체를 다 얘기해서 PM의 일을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또 이 시너지를 주시기도 하는 거죠. 그리고요, 극강의 한계에서도 최선의 지원이라고 제가 써놨는데 실제 이런 일을 하다 보면, 특히 정부 사업을 하다 보면 시간에 쫓기는 부분이 있고요. 또 여러 개 기업이 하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의 일정의 지연 이런 게 반드시 생기게 마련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 난이도가 아주 높은 사업이었기 때문에 이 참여하는 사람들 굉장히 좀 난이도가 높아서 굉장히 힘들어 했어요. 그런 과정을 뛰어넘어야 하는 것이 또 PM이다. 그리고요, 정부 과제를 특히 타깃으로 어떤 일을 관리하게 될 경우에 결국은 일방적으로 일정이 정해집니다. 그 공공기관, 정부기관에서 일정을 정해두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야 하고요. 뭐 하루 이틀 전에 갑자기 언제 뭐 이런 걸 한다. 그럼 또 막 맞춰서 참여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제한적인 시간, 그 일정의 조율 가능성이 별로 없다라는 것 때문에 외부에 있는 컨설팅 회사로서 PM으로서 어려움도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 경영지도사가 한 회사만 맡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 회사를 다 도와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회사 일정에 맞추다 보면 또 다른 데가 delay가 될 수도 있고 이런 어려움이 있어서 시간 관리에 임팩트가 필요하다. 네.
또 PM으로서 과제 수행 시에 우리는 말씀드렸다시피 그 과제 한 건만 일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회사의 전체적인 성장을 돕기 위해서 일을 하는데 그 중에 당장의 과제, 과업 중에 하나가 이 정부 지원 사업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과제 수행할 때 사전에 준비 단계, 제안 단계, 그리고 수주가 되면 수행 단계 이런 것들을 지원하고요. 또 후속으로 기업과 파트너십으로 해서 계속 이 사업의 후속 사업이 있을 수 있고요. 꼭 정부 지원 사업이 아닌 다른 쪽의 비즈니스를 돕는 역할들, 또 이 기업과 연관된 다른 기업을 또 돕는 역할들로 이렇게 확장해 갈 수 있거든요. 기업과 함께하는 이 관계성 유지의 역할로서 PM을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경영지도사는요, 그래서 단순한 컨설턴트가 아닙니다. 그럼 뭐죠? 경영 지도하는 사람이잖아요. 지도자, 지도사, 뭐죠? 축구선수, 축구팀으로 얘기하면 감독이나 코치라고 얘기할 수 있죠. 감독이 회사의 CEO 대표라고 하면 코치는 경영지도사일 거예요. 그래서 감독이 모든 책임과 총괄 권한을 갖지만 코치는 개개의 선수들을 코치하고 특정 영역을 집중적으로 안내하고 또 감독에게 조언하고 보조하는 역할을 하죠. 경영지도사는 비즈니스 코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지원군이자 파트너이죠. 감독과 코치가 떨어져 있지 않고 함께 해야 되는 팀워크가 중요한 것처럼 지도사와 기업은 팀워크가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도와드렸던 이 38억 수주된 이 기업은 이런 팀워크에 있어서 굉장히 준비가 되어 있는 회사, 감사한 회사였죠. 이것과 연관돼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러 기업과 컨설팅이나 PM 계약을 할 수 있는데요. 그런 경험을 해보면 충분히 그 기업이 스스로 할 수 있는 역량이 있지만 외부 전문가에게 맡기자. 왜? 효율성, 생산성, 전문성을 위해서 맡기자라고 하는 기업이 있고요. 우리 내부적으로 감당이 안 되고 일을 할 수 없는 능력이 좀 없는 기업이 외부에 돈을 조금 주고라도 맡기려고 하는 기업이 있을 텐데요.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은 그중에 전자, 즉 기업 내부에서 충분히 해낼 수 있는 능력이나 직원들이 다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더 중요한 데 집중을 할 테니 경영지도사, 경영컨설팅 회사 그쪽에서는 이 부분을 맡아서 전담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미 역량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저희도 더 많은 부담감을 갖고 더 레벨업을 해야 되고요. 또 이 회사는 그런 일을 충분히 할 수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대화가 굉장히 잘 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시너지, 성과가 더 많이 났고요. 이런 기업의 성공 확률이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부담도 분명히 없지 않지만 함께 역량을 키워가는 파트너십으로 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기업이고요.
우리 기업 관련된 분들, 스타트업, 중소기업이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고 하면 역시 경영 지도사들에게, 경영 컨설팅하는 지도사들에게 단순히 외주 맡기듯이 띡 일 던진다기보다는 PM의 역할로서 내부 급여 형태로 일을 줄 수도 있고요. 외부의 자문 형태 계약, 컨설팅 계약을 맺되 PM의 계약을 맺어서 집중적으로 일을 컨트롤하는 컨트롤 타워 역할을 아예 의뢰하는 방법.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지만 외부 전문가에게 그 직원 한 명을 채용하는 인건비를 대체해서 컨설팅 비용을 맡겨서 제대로 관리하는 것들을 만들어 보시면 좋겠고요. 우리 경영 지도사, 아직 이렇게 하지 못하는 후배님들, 동기님들, 선배님들, 기수는 선배지만 아직 경력으로는 좀 부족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좀 더 준비하시고 부담을 떠안더라도 PM의 역할로서, 경영 지도사로서 그들을 코치하고, 내가 모든 걸 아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진정한 코치는 내가 모든 걸 다 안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가장 잘하는 건 그 기업이고 기술 전문가들이고요. 우리는 좀 더 폭넓은 시각, 전체를 아우르는 시각으로 그들을 조언하고 돕고 보조하는 역할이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PM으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